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화성에 위치한 덕우저수지에 왔습니다. 입어료 계산은 GS25 편의점에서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편의점 뒤쪽입니다. 민물낚시 하시는 분이 별로 없어 첫 캐스팅은 여기에서 하겠습니다. 매주 주말에 낚시를 나오는데 자주 꽝을 쳐서 영상을 자주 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구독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캐스팅에 바로 배스가 올라오네요. 사이즈가 큰 것 같진 않지만 힘이 넘치네요. 짜치이긴 하지만 꽝은 면했습니다. 이곳에서 첫수했으니 이동하겠습니다. 차를 타고 다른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배스가 있을 법한 물색입니다.
앞쪽에 있는 수초 근처로 멀리 캐스팅 해봅니다. 바닥 밑걸림은 없습니다. 프리리그로 바닥에 액션을 주면서 끌어봅니다. 바로 앞에서 갑자기 엄청난 입질이, 엄청난 놈인지 라인이 끊어져 버렸습니다. 이놈을 잡기 위해 저의 특수 무기를 준비해야겠습니다. 이 RC 상어는 무선 조정이 가능해서 루어 미끼를 좌우로 흔들며 놈을 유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배스가 잡히면 견인 능력이 없으니 꼬리의 라인을 고정해서 묶어야 합니다. 라인의 끊김을 방지하기 위해 합사로 도전해 보겠습니다. 조정거리가 10m 밖에 안 된다고 하니 앞쪽을 노려볼 생각입니다. 잘 조정이 되는지 의심이 되었는데 생각보다 물고기처럼 움직이네요. 나름 조정하는 재미가 있네요. 좀 더 속도가 나면 좋겠네요. 10분 정도 앞쪽에서 조정해 보았는데 입질이 없습니다. 앞쪽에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그놈인지 이번엔 바늘털이 당했습니다. 학살을 바늘털이 하다니 분명 작은 놈은 아닌 것 같습니다. 나의 불쌍한 상어가 반토막이 나버렸네요. 반토막 나도 잘 헤쳐서 돌아오네요. 미끼를 얼마 안 가지고 갔는데 다 떨려버렸네요. 일단 재미는 보았으니 이제 철수해야겠습니다. 더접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